대한 표현을 상징적으로 많이 하거든요.
예. 우리 그거 닮아서 초등때 만들어 놓고
그래서 가운데로 이렇게 요거는 가운데는 좀 듬직하고, 자, 요렇게 대충 잡아서
이게 스티로폴 같은 걸 말아 색깔 칠하고. 근데 우리가 뭐 근데 그 차서 만들었잖아.
그렇게 묶고 일단 이렇게.
이런 거 만들어놔야 된다, 그치? 저런 게
요거 조금 더 올까, 요렇게.
세 개를 이상해.
요쪽으로 더 올까, 요쪽으로 더 올까.
아, 맞네.
일단 이렇게 일단 해서 약간 호흡을 좀 정도 정도 여기 가운데 요거.
제가
자, 요것도 좀 넓게 잡을 것인지 좁게 잡을 것인지에 따라서 이게 벌리면 돼요. 이거. 요 정도는 하자, 요 정도.
주로 그러면 꽃을 꽂기 위해서는 좀 좁은 게 낫겠습니까? 아, 넓은 것도 괜찮겠다.
요거 꼭 꼽으려면 여기를 듬성듬성하고 요는 쏘물게 이어질 때 그렇게 하면 되니까.
이거는 저게
이렇게 해서 나중에 또
크레센트 그 뽑는 그거 하고
요거 동영상 촬영해서 제가 올려놓을게요.
선하고
저렇게 만들어 놓고 한지 만든 걸로 저기 공간을 채워줘도 괜찮겠네요.
동영상 찍어서 올려놓고 한지 대답은
네, 그거를 살릴 수도 있으니까.
한지는 물이라서 물 대이면은 예, 찢어지기도 하고 이게
누가 찢어버려. 아니요, 아니요. 철망 한지.
그냥 철망 와이어 가지고도 꼬부리 가지고도 하고 다양하게 합니다.
네, 네.
철망 한지 나는 방금 좀 배워가지고 이거 보는 거죠.
이렇게 해서 일단 잘라요. 이거 대를 한번 연결해서
선생님 한번 배워놓고 좀 해봐.
한지요? 아니, 철망 말고 철 엮어가지고
잠깐만.
철망 만든다.
이렇게 원을 만들고 엮는 거 있잖아요.
한지 그것도 괜찮던데. 한지. 철망 한지
두 번째는 가지고 두 번째는
그거 아니까 철망 이렇게 엮어가지고 한지 풀어놓은 거 이렇게 잠그면은 조개 들린 것처럼.
사이사이에 엮었잖아요.
이렇게 해서 여기 자 기본 세 개를 요리 해놨고 여기 가만히 있고 있으려 하게 되면 일단 요렇게 좀 살짝 이렇게 연결을 해서 좀 고정을 해놨고 그 다음에 이제 바깥 라인부터 돌아가면 됩니다.
그거는 말리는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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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근데 여기 이제 자꾸 흔들거리서 하니까
만들어 놓긴 했어요.
만들어
과정을 모르네.
과정이 중요하거든. 배는 중요하거든.
자, 요래 좀 연결을 시켜서
딴 것 좀 해봐.
이렇게 해서 그다음에 여기 안 움직이게 하려면 요거하고 요거하고 요렇게 해서 더 이상 안 움직이게 해서
이쪽으로 하자. 저 동영상 찍고 있어.
찍고 있어서 제가 1번, 2번, 3번.
너무 너무 넓다. 초상 때는 너무 뚱뚱하면은 날렵하지가 않아.
보기 싫지? 어. 차라리 한 개 더 나은 작고 크고 한 세 개쯤 있으면 좋겠네.
그거는 자르는 거는 맨 마지막에 하면 돼요.
아직 자르지 말고.
다 해놓고.
나 좀 얘를 좀 잘라야 되겠다.
요거를 이제 좀 잘라, 잘라. 그리고 요 톱을 가지고 요거를 좀 아까 실톱 가지고 요거 좀 잘라요.
얘를 조금 길어야 되고. 자, 그러면 이번에 이제 또 반대로
요 길이는 길고 짧고 하는데 요 끝에 그지?
봐봐. 그 다음에 여기를 조금 고정시켜야 되죠?
잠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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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 잠깐만. 요런 거 추집은 거는 좀 잘라버리고, 예. 예, 그리고 요 정도도 짧고 요렇게도 해도 되고 또 길게도 해도 되고 짧게도 해도 되고 요렇게 좀 잘라주세요.
길게도 해도 되고.
그러면 요 톱, 요런 거는 톱으로 좀 이용해 갖고 실톱을 이용해서 요거부터 하지 말고 좀 굵은 거부터 해서 바깥에 라인을 이제 요게도 고정을 좀 해야 되니까.
자, 이런 식으로 한번 보자, 보자. 그거 잘라. 고정을 좀 하고.
그래서 요거 할 때 요런 거 좀 이렇게 자르지 말고 단지 요렇게 딱 좀 이렇게 예,
끝을
깨끗하게.
깨끗하게, 예, 깔끔하게. 예. 왜냐하면 하다가 찔리거든.
그렇지.
작업하다가 이게 터실터실하면 찔려요.
나 이거 많이 했는데. 타이.
긴 것도 있어야 되고.
이거 케이블 타이가 참 다양하게 쓰이네요.
네, 다 했어요. 케이블 타이도 색깔별로 있어요.
이거 한번 사면 뭐 이제 빠지지도 않아 진짜.
요거 흰색하고 요 사이즈는 큰 봉지 1000개짜리 8,000원이에요.
이거는
저기 공구월드 가면 조명 기구 파는 데
네, 싸네.
좀 싸네, 이거는.
가면 있어요. 이제부터는.
벌써 아웃라인 딱 잡아지네.
네, 잡아줬죠.
이거
자, 그 다음에 요렇게 해서 요 선 따라, 요, 뭐지, 요 와이어 선 따라 요렇게 살짝 좀 이렇게.
이제 선이 잡히게. 얘 중간에 하자, 이거는.
여기를 해야 될 것 같아.
여기도 하고, 그것도 하고.
여기를 해야 될 것 같은데.
이렇게 중간 하고 해도 돼요.
중간에 붕 뜰 것 같아가지고.
세게 해야 돼, 세게. 잔잔한 거는, 잠깐만, 선생님, 요거 잔잔한 거는 내가
타이어를 짠 거도 있었으면 좋겠네.
작은 것도 있는데, 예, 요거보다 작은 거
같이.
작은 타이어도 있네.
요만한 것도 있어요. 예,
작은 거 중간 거
작은 거
짧은 거는 작은 것도
한 3등분
작은 거.
하고 되고, 예, 그렇게 해야 돼요.
있으면은 더 효율적이겠다.
요런 거 같은 경우에는 요 자체가 요거 내 가위 어쨌나 이거 좀
이 큰 걸로 좀 잡아야 되겠다.
자, 요런 거 같은 경우는 요대로 쓰시면 좋은 게 여기 이게 이렇게 막 입체지게 되잖아요.
이거는 여기서 이렇게 잘라도 이쁠 것 같은데요?
그 가운데 부분에 좀 티 나오게 하고 싶다 이러면 요렇게 자연스럽게 이렇게 이어도 돼요.
맞지, 맞지.
이렇게 좀 티 나오게. 자, 이렇게 했으면 바깥 라인부터.
이게 뭘 잘라야 돼?
아, 자, 이건 너무 뚱뚱한 게 같아요.
너무 뚱뚱해요?
어, 그래.
예.
일부러
그래?
요거 정도로.
아, 하기야 날렵한 게 날렵한 게
요 부분에, 예,
그러면 이거 빼.
좋겠다. 잘라야 돼, 잘라야 돼.
자르면 돼요, 자르면 돼요.
이거는 될 수가 없어.
요렇게 가는 부분은 요 정도로 요렇게 요거 이 뚫릴 아니 바깥 라인에 요 딱 되게끔 그래야 멀리서 볼 때 이 라인이 살아나거든요.
얘는 이 중간에다가 좀 넣어볼까? 아, 선이 살고,
예, 선이 사거든요. 그래서 요렇게 해서 그런 것도 계산해서 그래.
아. 아, 그래, 그래, 맞네.
예, 예, 예.
맞네. 여기가 두껍게 들어가면 선이 발선이 이렇게 뭉퉁하게 되니까.
요거부터 작은 것도 있어요. 요 정도 길이로 얇은 거 있거든요. 그것도 괜찮아요. 네.
짧은 거 두 가지를 사야 되겠네.
날렵하지가 않아가지고.
아니, 톱으로 하니까 너무 힘들다.
이렇게 하는 거다.
그냥 톱으로 하지 마.
자, 요 끈티 요거
톱을 안 해야 되겠어.
그 정도 해가지고 여기다 대고
저기 할 때 손 다치려고 안 해야 돼요.
예, 됐다, 됐다, 이거.
이렇게 해야 돼.
이거 빨가면 물든다, 물들어.
뭐 했어?
톱에서 물들어.
아니, 원래 자를 때 이렇게 잘라.
아, 그래서 이러자. 아, 톱을 하니까 힘들어.
야, 그래 하면 힘들지.
톱으로
팔이야.
요렇게 딱 방구쳐놓고 이래가 타다닥 가면.
예. 아우.
<laughs>
줄전 주고 어디 샀어, 저거는?
뭐요?
얘 공고 거기서 샀는 거야?
아닌데 이거는 신랑이
실톱, 실톱.
싫다.
사줬을 건데.
그거 안 보이던데?
공부할 때 가면 다 있겠지, 뭐, 그죠, 저런 거.
있어요. 예.
단체로 한번 가야 되겠네.
자, 요거, 요렇게, 이거는, 얘는 이제 옆으로 해야 되겠는데?
공구 사러 가야.
자, 요래 두꺼운 거는 요쪽에 끝에도 좀 해주세요.
단체로 한 박스 사갖고 난.
요 끈티머리에 요 잘라, 요 덜렁덜렁 한 거는 예, 요렇게, 요런 부분에 이렇게 갈 때, 요 굵은 게 멀리서 볼 때 굵은 게 딱 선이 잡아줘야 그 선이
일단 굵은 걸로 이렇게 패드를 만들어야 되네요. 아, 패드를 만들어야 되네. 아,
아, 굵은 거를 바깥으로.
나오거든요. 예, 바깥으로, 예.
잠깐만, 이거 포기해도 되거든요.
이건 어디 있어요?
그런 것도 써도 돼요. 요렇게 좀 잘라버리고. 이러면 작업할 때 이런 게 있으면 꼭 뽑을 때 이게 막 데이거든요.
이거 좀 잘라놓고.
그러면 다치니까. 요런 선들은 요런 데 좀 이렇게 해가지고, 요렇게 해야 돼요. 요런 식으로. 드실드실 이러면 아파요. 꼽을 때. 그래서 요런 거. 이게 나란히 똑같은 거는 좀 잡니다. 자, 요렇게 해서 손 잡고. 자, 다른 분도 그러면 요 한번 해보세요. 요 와서.
쪼개졌네.
쪼개줘도 괜찮아요.
충분히 가서 해봐요.
바깥으로 자.
해봐요.
한 번씩 해보세요.
응.
요런 것도 써도 돼요. 그래서 이거 시간 있을 때 재료를 사가지고, 예, 혼자 하면 힘들어요.
만들어 놓으면 네.
두세 명 손 잡아가면서 이렇게 도란도란 얘기해가면서 하면 재밌어요. 예, 그걸 해놔면 다양하게 써요. 예.
저기 적절한 장소에 적절하게 이용을 잘해.
그래서
그게 중요해.
어떻게 이용을 하냐.
그게 중요한 거야.
그게 제일 문제가 또 어떻게 써야 되나.
혹시 또 내가 집에 좀 특이한 뭔가가 있다면, 무슨 나무가 있다든지 뭐 그릇이 있다든지 뭔 도구가 있으면 그거 좀 하나씩 내서 그게 필요한 사람이 그거 좀 가져와 하면 같이 공유할 수 있도록 이렇게 하면.
가져오면 딴 사람이 또 필요할 수 있거든.
아니 해봐.
응.
여기 와서 좀 해봐요.
해봐야지, 해봐야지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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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또 성당에 할 때 많은 도움이 되시. 빨리 해봐. 빨리 빨리 빨리. 야, 뭐야.
대표로 하나씩 해봐야 돼.
쌤도 해봐.
형님도 한번 해보세요, 형님도.
자기가 해봐야 알아.
아, 그러니까.
여기를 그러면 이렇게 해서 잘라갖고 요 선.
아, 테두리는 다 해야 되네.
뼈대를 일단 만들어야
뼈대를, 뼈대 만들어.
뼈대 일단 딱 잡아놓고.
예.
얘도 잘라야 되겠네.
자, 오늘 요 특강을 들은 사람은 아마
여기는, 여기는,
네, 그렇게 하시면.
좀 벌었을걸요, 좀.
요거는 이렇게 아,
돈 벌었어.
프레임 짜기 저희 이야기도 하는데.
예, 수업 보러 갑니다. 수업 보러 갑니다.
감사합니다.
난 내가 세모 저거는 내가 한번 만들어가지고 한번 해봤는데 전번에 할 때
자,
이 끝에도 달아야 되겠네요.
아, 요거는 요렇게,
날씬한 걸로 이렇게 해서.
요게 이제 요 딱 이렇게 올라가서 여기 이렇게
이렇게 올라가는
그럼 여기도 휘어지겠다, 그죠?
이건
이렇게 저렇게 막.
요 나중에 이게 그 대신에
알루미늄?
알루미늄 와이어.
자르니까 요 좀 잡아주세요.
알루미늄 와이어.
좀 잘. 그리고 여기 철사보다 여기 좀 길어져야 나중에 요 철사에 안 찔리거든요. 요 작업할 때 찔릴 수도 있기 때문에.
예. 그러니까 혼자 가는 못 하죠. 여러 명 해야 돼.
혼자는 힘들겠다.
자, 요, 자, 바깥 라인에 뭐 두고 팔았으면 요거면 예쁘게.
나무가 철사보다 길어야 된다.
여기 가는 길에
여기, 요렇게, 요렇게 해서.
너무 길다.
그러면 요걸로 해, 요걸로.
살짝 가는
그렇게 해서 그거는 또 그 밑에 이러면 돼.
밑에 이렇게 납시다.
하다가 보면 요령이 생기예. 하다가 보면. 근데 해야 내가 직접 해봐야 요령이 생기지.
맞아, 맞아.
요리 보는 것도 하면서 요령이 생길 수도 있거든요.
맞아요.
다 해놓은 거 안 하지 싶어도 힘들어요.
일단 먼저 보고, 자기가 또 해보고,
실수를 몇 번 하는 거지.
요렇게 해서 요 하나 더 넣어줘도 되겠어요.
요 선을 한 번 더 잡아야 되겠는데.
요렇게. 자, 이거는 삼지닥이기 때문에 물이 들어가면 오랫동안 놔놓으면 곰팡이 패고 막 시커먼지고 이렇거든요.
썩어.
그럴 때는 락스 물 타가지고 물 뿌려주면 곰팡이 싹 없어져요.
아, 락스물?
그리고 이제 락스에 물 타가지고, 그러면 이제 또 요게 데인 부분은 싹 씻어가지고 좀 말려가 그래도 곰팡이가 안 없어지면 락스 물 하면.
아, 그랬네. 아, 아. 아니, 그러면 집에 있는 것도 그렇게 하면 되겠네.
네, 해도 돼요. 락스 물. 요 살짝씩 나온 건 괜찮아요.
아니,
긴 건 요거 하나 해도 되죠?
네, 그런데, 예, 그런데 이어도 돼요.
네? 이런 거는.
이 가운데 부분에 꽃을 열 거라고 생각하면 좀 좁게 하고, 아니, 듬숭듬숭하고, 요런 데 좀 더 보충해 좀 요 많이 있는 것 같고.
3시, 3시, 3시 합시다.
이것도 하나 묶어줘요.
요렇게 보여.
이게 약간 나뭇잎 위에 그거 같은 느낌도 있다. 여기까지 <laughs> 하니까는
아니, 이마만 하나 묶어줘야지, 진짜.
이쁘네.
그 대신에 바깥 라인은 너무 많이 안 튀어나오게.
손밖에 안 보여, 손밖에.
그 바깥 라인은 이렇게.
그러니까 어떻게
맞아, 더 밀어놔야 되나?
이거 배처럼 해가지고 저거
자, 이건 진짜 꼭 해야 되지.
배 만들어도 돼.
해도 되겠다. 배 만들어도 되겠네.
배 만들어도 돼. 그러면 김대건 사전
그러면 성 베드로 할 때 이제
거수기에 써도 되고.
해도 되겠다.
꽉 안 돼.
배처럼 그 대신 꽃을 이제 거기에 좀 예쁘게 꽂아야 되지.
이게 미끄러지니까.
그러니까 그래. 저걸 어떻게 쓰냐 이게 제일 중요한 것 같아.
근데 이제 이렇게 저렇게 하다가 보면 저절로
오브제를 이용하는 방법.
하다 보면 또 이래도 넣어보고 저래도 넣어보면
고정이 될 것 같아, 주기적으로.
뭐든지 경험이 경험이지 뭐 그죠.
네, 하다가 보면
경험 많이 해봐야 되는 거지.
경험이지 뭐.
네, 하다가 보면 요령이 생겨요. 자, 이쯤에서는 그러면
그래, 미리
원장님
요거를 좀 잘라보고, 예.
준비하다가
가운데 저 와이어 있는 데는 안 해도.
근데 나는 이 나무가 참 산이 있잖아. 이 나무를 나는
오동추가 아니고 산에서 꺾어왔어.
산에서 꺾으면 불법 아니야?
모르겠던데 산에 가면.
산에 가면 <laughs>
개나리도 꺾어보고.
산에 그 불법 아니에요?
불법인데 저 걸리면 벌금 주는 거 아니야?
아니요, 불법이 아닌데 이거는 넝쿨이기 때문에 잘라버려도 돼요.
50만 원. 잘라도 되는 거예요?
예.
아, 넝쿨?
그냥 정식이에요.
아, 넝쿨.
아, 넝쿨을 잘랐다고.
어느 산에 가서도 없어요.
오동추 같으면 저거 아니야?
집 뒷산.
칙 그런 거 아니야?
그런 느낌으로 가.
칡은 저렇게 나무 꺾어서는 안 될 텐데.
그러면 무리로 지어서 있더라고.
이게 이렇게 해놓고 이런 거는 모양 전혀
넝쿨이에요, 고동추가?
예, 이제 하마해가지고 위에 꼬부랑하 있는 거야.
잘라버리면 되겠다. 그죠? 튀어나오는 거 보기 싫은 거는 그래도
아, 진짜요?
예.
되네.
또 어제 그 산에 한번 가보자 우리.
그 어디 산에 갔냐면, 그 어디 산에 갔냐면요.
산에 한번 가자 그러면.
저기 그
데려가봐 우리.
<laughs> 단체로 가, 단체로 가.
단체로 가. 단체로 가자.
저기 먼 산이고 저 가지산 저기 그거 갔는데 이게
단체로 가.
가지산.
10년이 넘었는데 이거 잘라면서.
10년 전에는 뭐, 꼭 이제 요즘에는 저거 잘
아, 이게 어디 가도 또 눈에 띄면 하면 되지.
저 질감이 되게 좋네요.
요것도 여기 보이면 그러니까 요렇게 좀 이런 좀 연결을 해서.
스믹이 약간 올라와도 되지, 입체적으로.
세간세간에는 가느란 걸로 좀 채워주고 하면 될 것 같아.
예. 너무 가는 걸 마지막 요런 데 좀 요런 거로 좀 하세요.
네, 좀 두꺼운 걸로 해야 돼.
<clears throat> 요런 거는 빼버리고 요런 거. 일단은 그러면 요거를 세게 한번 당기가 요거 잘라주세요.
다 끝까지 다 자르네.
요거를 세게 당겨가지고 이러면 안 풀어져요.
빼게 해주는 거. 그래, 제가 안 불러줘요. 테이프. 절대 안 불러줘.
아니 집에 있는 그러면 이런 것도 낙서에다가 담으면 되겠네 그럼.
네, 곰팡이 핀 거 그렇게 하세요.
나 내 곰팡이보다도 너무 노래졌어. 되기 싫어가지고.
노래지면 색을 한번 입혀보세요. 그 물감 색을.
색을?
그 스프레이 판다 이가 그 페인트 뭐 이런 거 그거 한번 싹 뿌려보지.
그 흰 페인트. 그러면 그래 뿌리면 또
그러면은 그 곰팡이도 덜 피겠네.
브라운색 같은 거 하면은 꽃이 살잖아요.
요 색깔이 흰색보다도 요 색깔이 이쁘다, 그죠? 약간 완전 흰 거보다는.
머리 세게 딱 당기가 그래 잘라.
놔두면 저절로 이래 되잖아요.
합니다. 이거 굉장히 활용해.
그러면 이게 거의 이제 완성된 거죠?
이제 짜증내한 거
요 정도만, 요런 것만
이런 거 짜잔한 것도
해야죠.
조금만 더, 이거 너무 잔잔한 거는 넣지 말고, 이 정도만 더 이어서.
위에다가.
자, 요거 자르고 난 뒤에 다시 한번.
선생님, 이 뒤집어서도 해야 되죠.
뒤집어서 하는 게 더 이쁘겠지.
일단 저걸 따야, 잘라야 모양이 나오겠다.
자, 일단.